다음에 제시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음에 제시된 개혁 내용을 공통으로 포함한 것은 반드시 공통적 포함 자료가 되는 거죠. 이와 같은 자료는 이제 그 예시되는 case by case, 케이스 문제로 떨어지는데 우리가 1차적으로 종나라와의 조공관계를 청산하라. 이것이 혁신정부 강령 제1조가 됩니다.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서광범 등이 주도했던 1884년 갑신정변의 제1조가 바로 청국에 대한 배척이죠. 왜? 그들은 친일 세력이었기 때문에 인민평등의 실현에 따라서 무엇을 강조하죠? 문벌을 폐지하라. 그래서 문벌 타파를 외치게 됩니다. 평등사회를 구현하자는 거죠. 해상공국을 혁파하자라고 했는데 요 해상공국의 상은 상인, 요건 보부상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찍이 보부상인에 대해서 정부가 각종 세금의 특혜를 주기 위해서 설치했던 국가 공적 관청인데 요게 1883년에 설치가 되었던 기구입니다. 왜 정부가 특정 상인을 비유하고 특정 상인에게 세제 특혜를 주는가? 해상공국은 즉각 혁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김옥균의 생각이죠. 재정을 이론하라. 어디서 관장하라고 했어요? 현 재경부에 해당되는 호조에서 재정을 이론적으로 관장해야 한다라고 역설을 하죠. 자, 해서 이것이 전체가 신정부강령 14조 때문에 답은 4번이 됩니다. 1884년 양력이에요. 12월 5일 날 발표가 됩니다. 갑신정변이라는 것은 의의가 뭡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적 정치개혁 사건. 최초의 근대적 정치개혁 사건이고 이것을 주도했던 세력을 급진개화파, 일본의 문명개발을 모델로 삼았던 급진개화파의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서광범, 서재필을 갑신 5인방이라고 합니다. 1880, 요건 언제 있었어요? 94년이죠. 94년에 갑오개혁이 1차가 있었고요. 홍범 14조의 선포는 95년 제2차 갑오개혁에서 발표가 되는 겁니다. 95년 1월 며칠 7일 여기 홍범 14조고 독립협회는 1896년 7월에 조직을 했죠. 서재필, 남궁억, 정교 같은 분들이고 헌어 6조는 1898년 10월 29일 종로 네거리 관민공동회에서 채택이 됩니다. 대정부 건의문이죠. 헌어 6조의 특징이 뭐죠? 바로 이번 군주제와 미국식 의회 민정치로 집약이 된다. 동학농민운동은 1894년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1년 꼬박이었고요. 당시에 폐정개혁안은 언제 채택되는 겁니까? 1894년 전주성을 4월 27일 날 점령하고 5월 8일 날 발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료와 관련된 것은 당연히 답이 4번이 돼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 보기로 합니다. 금석문에 관련된 자료인데요. 지금 금석문에 대한 내용으로서 옳지 않은 것을 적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료상으로 지금 금석문이 뭐죠? 돌에다 새긴 글씨, 돌에 새겨진 옛 문장을 금석이라고 합니다. 쇠금자, 돌석자, 글올 문자를 쓰는 거죠. 옳지 않은 것, 잘못된 것을 잡아야 합니다. 울진 봉평신라비가 언제 만들어져요? 이것이 법흥왕 때 만들어지는 겁니다. 6세기 신라 23대 법흥왕, 524년 법흥왕 11년이 되겠네요. 이 지역에서 발생한 중대사건을 처리하고 관련자를 처벌하였죠. 왜? 이 울진 봉평비는 법률을 기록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최초의 성문법이죠. 율령이 기록된 비문이거든요. 다시 얘기합니다. 울진 봉평신라비는 율령에 따라서 율 형법이고 령 행정법이죠. 따라서 령을 위반한 녀석을 율로 재판하는 겁니다. 율은 형법, 령은 행정법. 우리나라 최초의 성문법이에요. 따라서 이것을 처리할 수 있겠죠? 관련이 깊죠. 때문에 이것은 옳으니까 답일 수 없죠. 임신서기석은 612년 26대 진평왕 때 만들어진 것이고, 임신년 612년 원숭이띠 서 맹세한 사실을 기록해준 석돌이어라. 뭘 맹세해서 기록했어요? 세 가지. 충, 신, 면학정진. 국가 왕에게 충성을 다하자. 사군이충. 너와 나 친구 사이에 반드시 믿음을 지키자. 교우이신. 그리고 우리 3년 내에 유교경전을 습득을 해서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자. 열심히 공부해서 3년 내에 유교경전을 습득 다시 만나자. 면학정진. 젊은이들의 나아갈 방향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화랑도의 맹서문입니다. 이게 틀렸죠? 자, 북위를 격에게 격퇴 무찔렀다. 광개토대왕은 서기 400년에 신라에 침략했던 왜놈들을 잡아주는 겁니다. 따라서 틀렸고, 이 북위는 누구하고 친선관계를 맺었죠? 백제, 무령왕과 성왕, 그리고 고구려에선 장수왕 때 북위와 친선관계를 맺습니다. 이 북위를요, 일명 후위라고도 하고요, 개로왕의 국서가 들어가죠. 자, 어쨌든 광개토왕 비 자체는 400, 누가 만들어? 이건 414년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들 장수왕 2년에 세워진 거고요. 자, 왜구를 크게 무찔러서 신라를 원병했다. 자, 이때의 요 관련 자료가 광개토 대왕이 신라를 도와서 왜구를 격퇴해준 것과 변해서 고구려와 신라의 관계를 입증하는 비문에 뭐가 있죠? 자료에 바로 호명 그릇이 있죠. 그걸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도상으로 볼 때 어떠한 개념을 하나 볼 수 있는가 하면, 여기가 지금 고구려가 되겠고 이게 신라가 되겠죠. 백제죠. 이렇게 돼 있어요. 고구려, 백제, 신라.
이 당시에 이제 고구려는 누구랑 손을 잡는다? 고구려는 신라와 연동돼 있고 중국의 전진과 연동돼 있죠. 그래서 전진, 고구려, 신라가 친선관계고, 자, 중국 대륙으로 가서 중국의 동진, 동진 플러스 백제 플러스 가야 플러스 일본과 연동돼 있어. 다시 얘기합니다. 일본, 가야, 백제, 동진이 친구. 그래서 여기에는 일본 왜놈들이 이렇게 신라를 침략한 것도 사실은 백제가 교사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혼내줘라 말이죠. 이래서 광개토대왕이 출동했더니 왜놈들이 어디로 갔죠? 금관가야로 들어가죠. 그래서 광개토대왕이 금관가야까지 치게 되죠. 하여 고구려가 드디어 낙동강유역까지 들어가게 된다. 자, 요 과정을 잘 갖고 있어야 돼요, 데이터를. 그래서 답 3번. 북위가 아니라 왜구다. 사택지적비라는 것은 성씨는 사씨고 이름은 택지적. 백제 31대 의자왕 7세기 백제의 상좌평 수상이었던 사택지적이라는 분이 만든 금석문의 비석이 됩니다. 여기는 뭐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기록되어 있죠. 상당히 염세적이죠. 이게 왜 그래? 도교 노장철학의 영향, 인생에 덧없는 인생 무상을 기록했고, 그리고 지난날의 젊은 날과 늙은 자기의 현실을 자탄하고 있는 비문입니다. 여기에는 이 사택적비를 세우게 되는 것은 이분이 자기 집 정문에다가 불당을 건설했다라고 하는데, 불당을 건설하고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비문을 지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 비문에 노장철학 사상이 담겨 있는 겁니다. 짓기는 불당인데 엉뚱한 노장철학이 들어가 있죠. 그것을 잘 구분해 둬야 돼요. 자, 그러면 이러한 자료에서 보세요. 금석문은 역시 전체적인 것을 골고루 던지고 있다는 거죠. 섞어놓는다는 거예요.